할렐루야, 사랑하는 유초등부 여러분, 우리 봄 성경학교 2022년도 봄 성경학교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난주에 많은 친구들이 정말 왔어요. 정말 올해 가장 많은 친구들 이 자리에 또 영상으로 함께 왔고요. 또 이 봄 성경학교가 굉장히 우리 친구들이 즐거워하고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잘 되고 있는데 마지막 3월 4주간, 그렇죠? 3월 넷째 주까지 잘 우리 참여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한번 볼게요. 말씀 마태복음 11장 2절에서 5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뭐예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제 예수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AD 1년 일단 좀 살펴보고요. 자, 동부교회 유초등부 봄성경학교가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역사탐험대 그 영원한 나라를 향하여. 3월 6일 지난주에 했습니다. 13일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20일, 27일 4주간 이렇게 진행되고요. 자, 지난주 했던 말씀은 잠깐만 빨리 넘어가면 히스토리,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스토리, 역사다. 세상의 역사는 다 우연이다. 어쩌다 보니 했지만 하나님, 우리는 믿어야 될 것이 절대주권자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고 선한 뜻과 의도와 계획 가운데 목적을 향해 의미와 방향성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고, 사람을 하나님께서 선한 마음과 의도로 만드셨지만 파괴한 것이 뭐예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죄가, 인간이 이렇게 바벨탑을 계속 쌓는 거예요. 소망이 없고 회복이 없고 불가능한 상태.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었지만 본질적으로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역사가 계속 up down up down up down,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계속. 이스라엘도 마찬가지. 우상 숭배를 계속합니다. 여러분, 경고를 받았음에도 어떻게 해요? 아랑곳하지 않고 하나님보다는 사람, 외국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제국 앗수르와 바벨론의 틈바구니에서 고통당하잖아요. 고통당하는 얼굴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런 해결책이 한 가지도 없는 이런 상황에서 주신 말씀이 있어요. 그건 뭐예요?
그건 이따 후에 나오는데 일단은 이건 알고 갑시다. 이건 알고 가야 돼요. 자, 예수님 이전에 영어로 지난주 뭐라고 그랬어요? BC. 영어로 before가 전에 이전에, 크라이스트 예수님, 예수님 이전에. 그러니까 어떤 역사의 기준이 누구예요? 예수님이 딱 세상에 오실 때. 그래서 기원전 700년 전에 누구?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을 주셨어요. 그렇죠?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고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고 저는 자가 사슴같이 뛸 것이고 말 못하는 자는 혀는 노래할 것이다. 언제요? 여호와의 날에. 여호와의 날에. 끝까지 회개치 않는 자들은 심판당하고 회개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영적인 구원과 새롭게 됨과 전인격적인 변화와 구원이 있는다. 옛 시대는 어두움으로 가득 찼어요. 범죄함으로 가득 찼어요. 암울함으로 가득 찼는데 끝까지 회개치 않으면 심판의 날이 있고, 그러나 회개하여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는 어떤 날이요? 구원의 날. 이사야를 통해서 회복과 소망의 약속을 주셨어요. 지난주에. 그렇죠? 근데 단순히 그냥 눈만 떠지고 일어나고 듣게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영적으로. 영적으로 보게 되고 듣게 되고 영적인 걸음이 시작되리라. 예, 사람이 죄를 안 짓고 우상숭배 안 해서 여호와의 날이 오는 게 아니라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다하심 없는 긍휼하심 때문에 창조한 인간 그 자체를 원래 선한 목적 그대로 만들겠다. 네, 새로운 시대를 선포하셨어요. 복습을 짧게 했어요. 그렇죠? 이제 오늘의 말씀을 한번 볼게요. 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경고, 선지자들이, 수많은 선지자들이 이렇게 왔어요. 여러 가지 선지자들, 뭐 엘리야를 통해, 뭐 엘리사를 통해, 그 다음에 뭐 열왕기에 나오는 선지자들 이사야, 뭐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말씀의 대언자들이 와서 지금 너희들 회개하라 그랬는데 회개했어요, 안 했어요? 네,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up and down을 계속 합니다. 본질적으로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그렇죠? 우상숭배 계속합니다. 그래서 전화번호 기억하라 그랬는데요. BC 기원전 예수님 오시기 전에 722년에는 앗수르란 나라에 의해서 북이스라엘, 북쪽 이스라엘이 완전히 망합니다. 그리고 586년에는 어떻게 해요? 남쪽이 남유다가 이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는 거예요. 순종하고 회개하고 돌아왔으면 망할 일이 없는데 예, 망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잘해서 아까도 포로된 이제 잡혀갔잖아요. 잡혀갔단 말이에요. 잡혀간 이스라엘이 잘해서 그들이 순종하고 막 회개해서 하나님의 여호와의 날을 보내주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은혜로.
다함없으신 긍휼하심 때문에 하나님이 약속하셨거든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70년 만에 돌아오리라. 몇 년이요? 70년 만에. 그 약속의 땅으로 돌아왔어요. 근데 돌아왔는데 돌아오고 나서 400년간 침묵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이 이제 없어요. 선지자를 통해서 더 이상 어떤 선지자를 통해서 이 침묵 기간이 계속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예수님 오시기 전을 영어로 뭐라 그랬죠? BC. 그렇죠? 다시 한번 따라 봅니다. 시작. BC, Before Christ. 그 기원 전. 근데 이제 예수님이 딱 기준으로 딱 오셨어요. 그래서 기원 후, 예수님이 오시고 난 후를 아까는 영어로 BC라고 했잖아요. 이제 라틴어예요. 라틴어. 그걸 어떻게 읽느냐면 Anno라고 읽어요. Anno. Anno Domini. 다시 시작. Anno Domini. Anno는 해. 그렇죠? 해. 어떤 연도, 그렇죠? 1년, 2년, 3년, 4년 연도를 말하고, Domini는 주, 주, 주. 그리고 예수님을 말해요. 그래서 주님의 해, Anno Domini, 주님의 해. 그래서 기원 전이 아니라 기원 후. BC는 기원 전, 그리고 AD는 기원 후라고 읽으면 돼요. 자, 400년이 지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70년 만에 이제 고향으로 왔어요. 포로된 삶을 다 청산하고 하나님께서 왔는데 400년 후까지 하나님 침묵하셨어요. 근데 그 400년에 딱 등장한 사람이 누구냐면, 자, 읽어봅니다. 세례 요한, 세례 요한, 세례자 요한, 세례를 베푸는 사람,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예요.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합니다. 왜 이 사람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냐면, 사람들의 마음이 높고 교만한 마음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낮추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낮고 자존감이 없고 막 너무 상한 심령을 어떻게 해요? 들어 올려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세례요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막 하는 거예요. 근데 잡혀요. 응? 헤롯 안디바라는 왕이 있는데요. 이 왕이 세례요한이 뭐 하나를 지적했거든요. 응? 이 헤롯 안디바가요, 자기 형의 아내를 아내와 결혼을 해요. 나쁜 사람이죠. 이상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그걸 지적하니까 감옥에 집어 넣어버리는 거예요. 감옥에 갇혀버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감옥에 세례요한이 막 갇혀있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근데 소식이 하나 들리는 거예요. 갈릴리에서 예수라는 사람이 12제자를 세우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뭐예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감옥 안에까지 들어온 거예요. 소문이. 세례요한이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을 보내요. 그리스도한테, 예수님에게 보내요. 간절한 기대와 마음으로. 자, 11장 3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세례요한이 얘기합니다. 우리가 메시아, 구원자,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는데 당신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가 맞냐고 물어봅니다. 그때 큰 목소리를 읽어봅니다. 예수님 이렇게 대답해 주셔요. 마태복음 11장 4절 5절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었다. 맹인이 눈을 딱 떴어요. 지금 못 걷는 사람 중풍병자가 일어났어요. 문둥병 고친 사람이 막 낫게 받았어요. 귀 안 들린 사람이 귀 들리고요. 죽은 소녀가 막 살아나, 죽은 자들이 살아나는 이 역사를 세례 요한에게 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이 말씀 누가 했는데요? 누가 했죠? 지난주에 BC 700년 전에 예수님 오시기, 오늘 예수님 오시기 전에 700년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입니다. 이 예언이 지금 성취된 거예요. 700년 만에. 무엇이 오리라 했어요? 그때 여호와의 날. 다시 한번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따라해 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날. 끝까지 회개치 않으면 어떻게 돼요? 심판당하고 사로잡혀 망한 날이지만 회개하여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는 어떤 날이에요? 영적인 구원과 승리와 새롭게 됨과 전인격적인 변화와 영원한 생명 구원이 있게 되는 이 여호와의 날이 오리라. 옛 시대는 범죄함으로 가득 찼습니다. 죄 때문에 어둡고요, 암울하고 비참해요. 여호와의 날 끝까지 회개치 않으면 심판의 날. 그러나 회개하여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에게는 어떤 날이에요? 구원의 날이에요. 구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임하시는 날이죠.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회복과 소망을 약속하신 날이 오는 겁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약속대로 여호와의 날이 이 땅에 임했어요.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와 부활로 어떻게 해요? 이제 영적인 장애가 뭐였어요? 근본적으로 문제가 항상 뭐였어요? Up down, up down, up down 계속했던 이유가 뭐예요? 죄 때문에. 이게 해결돼서 이사야의 예언대로 육체적으로 눈 뜨고 일어나고 문둥병 고침받고 귀가 지금 들리고 소녀가 일어나고 죽은 자가 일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영적인 구원과 회복을 누리게 된 거예요. 뭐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와 부활 때문에. 처음 창조 때 하나님이 선한 형상을 만드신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때문에 이 땅에 오신 여호와의 날 임하게 하신 예수님 때문에 이제 회복이 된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그래요. 예수님을 통하여 이제 약속대로 여호와의 날이 실제로 임했어요. 그렇죠? 십자가, 저주의 십자가 달려셨지만 승리하셨죠. 예수님의 며칠 만에 부활하셨어요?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지금은 하늘로 올라가셔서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고 믿는 자에게는 어떻게 해요? 영원한 구원과 회복이 있어요. 여호와의 날이 임했으니까. 근데 계속 얘기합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뭐예요? 영원한 심판과 저주밖에 없는 거죠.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심판과 저주밖에 없어요. 자, 마가복음 1장 15절 읽어봅니다. 시작. 이르시되 때가 찼고 여호와의 날이 아까 임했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원의 길이 열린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 십자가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게 되었어요. 자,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우리가 배워야 되니까 성경의 종말. 우리가 종말 종말 하는데 세상의 끝, 세상의 끝 하는데 성경적인 종말이 뭐냐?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하나님의 역사를 아까 영어로 뭐라고 했어요? 히스토리. 그렇죠? 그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 자, 구약을 한번 보십시다. 딱 구약 오실 예수. 예수님이 안 오셨어요. 그렇죠? 그거를 구약이다. 영어로 아까 예수님 오시기 전에 Before Christ, 그래서 BC, 기원 전, 옛시대예요. 아직 죄, 어둠 해결이 안 됐어요. 근본적으로 죄의 문제가 해결이 안 돼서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을 주십니다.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을 주셔요. 여호와의 날이 올 것이다. 선지자들 통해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순종치 않았을 때 전화번호 BC 722년에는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완전히 점령하고 586년에는 바벨론이 남유다를 멸망시켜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해서가 아니라 회개를 잘해서 아니라 순종을 해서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70년 만에 포로 생활을 돌아왔는데 하나님이 몇백 년 지금 침묵하시는 거예요? 400년 침묵하시는 거예요. 400. 예수님 전에 누가 근데 예수님 딱 전에 누가 아까 전에 막 선포하고 다녀요? 누가 주의 길을 오신 길을 예비하는 자? 세례요한. 예수님이 딱 오셨어요. 그래서 기원전, 기원 후, 응? 오신 예수, 예수님. 그래서 신약 그리고 AD라고 했어요. 그렇죠? Anno Domini, Anno Domini, 기원 후, 새로운 시대, 새로운 시대. 여호와의 날이 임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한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자에게는 예수님 믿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구원과 회복이 있고 믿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영원한 멸망을 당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에 오시는 걸 뭐래요? 그래요? 초림. 따라해 봅시다. 초림. 다시 한번 초림. 초림. 한자어로 처음 초 이말림. 처음에 오셨다. 끝에 오시는 거. 세상이 정말 정말 끝에, 말세 끝에 오시는 걸 뭐라 그래요? 따라해 봅시다. 재림. 다시 한번 재림. 다시 재 이말림. 그런데요, 세상 사람들은 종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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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말은 이 세상의 끝이라고 하는데 성경적인 종말은 뭐냐면 예수님의 처음 오심과 끝에 오심 이 중간에 우리가 종말에 있는 거예요. 종말. 그러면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거예요. 종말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역사가. 그래서 영어로는 이것을 already not yet. 다시 한번 already not yet. Already가 이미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이미, not yet. Yet은 아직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이 오면서 아까 어떻게 됐어요? 여호와의 날이 임했단 말이에요. 이미 왔지만 아직은 완전히 완성되지 않은 우리가 종말을 사는 겁니다. 다시 하나님의 나라가 여호와의 날이 어떻게 해요? 이미 임했지만 아직은 완전히 완성되지 않은 이 종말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다고요. 옛 시대, 아까 구약 시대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감춰 있었어요. 그러나 새 시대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이시고 심판주이신 이 예수님 때문에 여호와의 날이 왔고, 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믿으면 구원을 받고 믿지 않으면 심판을 받게 됩니다. 저거는 다음 주에 살펴볼 건데 무한대 기호로, 무한대 기호. To be continued. 다음 주에 또 말씀드릴게요. 이 말씀 잘 기억하고 다음 주에는 이제 3월 20일 날 여러분 만났으면 좋겠어요. 자, 여호와의 날이 임했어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여호와의 날이 임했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어요. 우리는 예수님 믿기 때문에 천국을 가는 것이고 그 영원한 나라에 향하여 지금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 종말의 시대를 걸어갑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우리의 잘남과 우리의 순종과 우리의 지혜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다함없는 은혜와 긍휼하심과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여호와의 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는 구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 믿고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죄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보혈을 아버지 믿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깨끗하게 새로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계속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두려움 많지만 예배를 사모하고 성경학교를 사모하고 이 자리를 기억하고 나올 수 있게 하시고 또 온라인으로 실시간 예배로 함께 접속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3월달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너무 감사해요. 또 3월 한 달 계속 성경학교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린 역사 탐험대 그 영원한 나라를 향하여 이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끝까지 걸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친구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주까지 건강하고요. 우리 성경학교 때 계속 만나는 우리 친구들 되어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